같이 볼까요? 일단 주제는 너랑 나는 썸일까? 아, 누굴 떠올리지? 아니, 나 누군가를 떠올려야 될 거 아니야. 마음에 드는 사람? 제가 샤이니의 태민씨를 좋아하거든요. 태민씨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약간 좀 그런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가장 먼저 그 사람이 보는 너에 대해서 풀이해줄게. 나의 이미지가 어떨까? 오! 컵의 왕이 나왔어. 이 왕은 로맨틱하면서 예술적 조예가 있는 사람이야.
자신만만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쉽게 감정에 치우치지 않으면서 예의가 있는데 막상 이야기를 나누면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
태민씨 착한데? 자, 두 번째 카드도 풀이해줘. 그 사람이 현재 상태는 거꾸로 매달린 남자. <laughs> 너의 그 사람은 지금 어떤 활동도 하지 않고 잠시 자신을 멈춰둔 상태야. 누군가가 호감을 느낀다고 해도 가만히, 누가 나에게 고백을 한다고 해도 조용히. 더 말해줘. 스스로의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안 돼, 태민씨! 태민씨 요새 뭐 하는데? 지금 군부대에 계시네. 아, 그럼 매달린 남자가 나옴직하네요. 근데 태민씨는 군복을 입어도 멋있다. 이해합니다. 군대 간 거는 어쩔 수 없죠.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의 주변을 한번 살펴봅시다. <laughs> 태민씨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지, 내 편이 <laughs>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그 사람의 주변. 컵 8번 떠났네요. 아니, 귀신같이 맞네, 이거? 그 사람이랑 그 사람 주변은 사랑에 회의적인 사람들이, 그치, 군대에 있으니까 약간 슬픈 사랑의 사연들을 가지고 있어. 그래요, 군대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너의 그 사람이 연애 상담을 하려 치면, 야, 연애 그딴 거 필요 없어. 그거 있잖아요. 이등병 지나고 상병 되면 헤어진다 뭐 이런 얘기들 하나 본데? 이럴 수 있어. 아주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만 있다. 일말상초. 이 앞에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laughs> 야, 이거 잘 봤네. 네 번째 카드. 네 번째 카드입니다. 이어서 그 사람이 나와 어떻게 되고 싶은지, 너랑 그 사람은 썸인지 볼까? 컵 3번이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친구들 사이에서 자주 나오는 카드야. 다툼이 있다 해도 화해하는 상황이 잘 나오지. 최근에 이 사람이랑 말다툼을 하거나 툭탁거렸다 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대화를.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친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둘이 다른 사람을 껴서 함께 만나거나 주변에 친구들이 겹칠 순 있어. 샤이니 월드가 당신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썸인 걸까? 너와의 시간, 대화와 함께하는 시간들이 이 사람에게 반짝반짝하는 순간. 팬을 사랑하네. 어? 팬이라서 아껴주네. 팬과 그저 친구. 아!
깜짝이야. 아, 아니에요. 우리 사이가 어떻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 네. 조언이 탑이 나왔네요. 아, 근데 뭐야, 이거 멸망이야, 지금? 저는 평범한 연애에 흥미를 못 느끼고 드라마나 소설에 나오는 듯, 야, 진짜, 야, 이거 너무 잘 맞는다. <laughs> 충격적인 사랑을 쫓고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되네. 와, 무난하고 편안한 연애 쪽보다는 좀 더 이야기거리가 많은 쪽을 선호한 것 같아. 지금 태민 씨를 선정한 것만 해도, 그분을 선정한 것만 해도, 야, 이거 뭐냐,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돼? 외부적인 상황에 휩쓸려 가려 하지 말고, 특히나 상식적이지 않은 조언이나 행동을 왜요? 팬의 마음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네? 한번 해볼게. 지금까지 그런 식의 자극적인 연애를 해왔다면 이젠 바뀔 차례가 왔나봐. 그런 경험들도 너를 이루는 한 부분이잖아? 그렇기에 필요했던 성장 과정이었을 거야. 이제는 조금 더 성숙한 네 모습으로 태민과 <laughs> 좋은 만남 되길 바래. 여기까지야. 타로 내용 어땠어? 아, 재밌었습니다. 아, 여기다 리뷰도 쓸 수 있네. 그와 나의 사랑. 어쩌면 <laughs> 비극이 될지도. 아니, 아니야. 어쩌면 두근두근. 이 정도로 합시다. 두근두근. 그렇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오늘도 사랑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아, 네. 이렇게 제가 오늘 <laughs> 올린 그 사람과 나는 썸일까? 라는 주제의 타로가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영험하네요. 또 다른 나.